내일은 이도류? 오케이. 듀블 형님이시네. 듀블 형님이시고, 자, 일단은 해방을 하셨어요? 칠흑이 4세트네 지금. 찝찝하다. 이거 고근이 껴져 있네 이거. 일단 목표는 75라고 하셨는데 아이템 고민 뭐 있으세요? 엠블렘은 일단 좋아요. 엠블렘 절대로 못 바꿉니다. 엠블렘 절대로 못 바꿔요. 이거 미트람블 절대 못 가고, 블레이드도 솔직히 spec up이 가능하긴 해. 뭐 에디공 30 블레이드 보보공정 제가 알기로 한 500 정도 하거든요. 400 후반 500 정도 하는데, 쟤네 무기가 이털에 00 그래도 세미 알파가 붙었어. 게다가 추업도 2추 보댐으로 상당히 추업이 높게 붙어있어요.
일단 루컨마가 고민입니다.
이탈 30 듀블이니까 이탈 30이 좋긴 하잖아. 근데 2516이 이게 듀블이 그 랩당 2가 낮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블레이드에 깡stat이 많아가지고 다른 직업들보다 랩당 2가 낮거든? 그러니까 2516 러프하게 그냥 얘는요 13이라 생각하세요. 13. 아이고 형님, 뭐 이거 뭐야 이거. 이거 교불이네. 게다가 이거 18 루컨마였어요 이거? 18성 루컨마 이거. 근데 형님 그거 아시죠? 원래 18 루컨마는요 21성 try 했다가 터지면 세핑 사야 돼. 그게 이제 이 세핑이야. 형님 터졌으면 끝이야 얘는. 얘 미련 버리세요. 18 루컨마 손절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거 지금 얼마 썼는데 이거 몇 개 터진 거야? 몇 개 터진 거야 여태까지. 이거 안 돼. 10펑이요? 아, 아니 이거는 18 루컨마가 문제가 아니야. 형님이 미련을 못 버렸네. 중간 스펙 영교불은, 모든 영교불 중간 스펙 영교불은 땅에 버린다가 전제로 깔려야 돼. 띠발 이렇게 지금 나중에 spec up 할 때 땅에 안 버리고 미련 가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미련만 가지면은 뭐 22 투알마 저기 뭐 윗잠 레전에 그냥 한 150억짜리 쌈마 있잖아. 그런 거를 이제 본인이 한 1년 정도 쓸 각오가 있으면은 솔직히 껴도 돼. 근데 거기서 못 멈추고 트알마 윗잠이 레전이니까 미라클 때 쌍레 달아가지고 옵션 뽑아야지. 근데 쌍레 가면 끝날 줄 알지. 두 줄 뽑는데도 슈발 20만원 깨진다. 막상 내가 돌이켜보니까 22 트알마 쌍레 슈 미라클 때 꿀 빨았다 생각했는데 막상 돈 든 거 보니까 3, 400억이야. 애초에 중간다리 영교불을 비싼 거 낀다는 거 자체가 나는 spec up에 관심이 없다. 나는 spec up 그냥 웬만해서 1년 가까이 안 하고 그냥 주간버스 돌면서 그냥 끝낼 거다. 그냥 부캐나 이런 애들. 그런 애들한테는 박는 건데, 내가 좀 spec up이 활발한 본캐다. 내가 이제 주간보스 수익 뭐 월 100억 정도 나와. 거기에다가 내가 뭐 한 달에 한 20만원 정도 현질을 할 거다. 그러면은 웬만해서는 그 중간다리 영교불에 100억 이상 이렇게 투자하면 안 돼. 본준이 같은 경우는 75층도 바라볼 정도고, 75층이면 월 100억이 뭐야, 슈발 더 받잖아. 그럼 3배, 4배, 5배는 받겠구만. 그래 안 그래요? 근데 그렇게 spec up이 활발한 사람이 이런 루컨마를 낄 거면 애초에 꼈으면 땅에 버리고 새로 갈 마인드가 잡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미련 가지고 이렇게 됐다는 건 좋다는 거예요 지금.
자, 본주님 왼쪽 거 껴도 75층에 큰 문제는 없어요. 근데 이 루컨마가 이제 아쉬운 점은 여기서 솔직히 100억만 추가해도 3% 올라요. 지금 이것도 내가 봤을 땐 800억 가까이 할 것 같아. 700억 후반대 중반대 할 것 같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다가 100억 추가하면 2, 3%를 무조건 올릴 수가 있어. 게다가 영교불이잖아. 이게 교감은 그냥 팔고 넘어가는 건데 본주님이 75층 목표에 있어서 더 높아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서버 어디죠? 베라요? 매물이 좀 없긴 하네. 응? 아, 지금 아쉽게도 시세 탭에는 지금 안 보이는데 여기서 100억만 추가해도 이 정도 급을 가져올 수가 있어요. 이 정도 급을 가져올 수가 있어. 그러니까 25-12 정도, 25012 정도는 가져올 수 있단 말이야. 최대한 영교불은 베베 꼬아서 어떻게든 나한테 효율 좋은 애로 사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애초에 첫 영교불이면은 이거 끼고 나중에 다음 영교불에 더 세게 맞추면 돼. 근데 본주님 내가 봤을 때 지금 상태가 봐봐. 얘는 추업이라도 좋네. 22성 깡통 32 7호잖아. 여기다가 에디 돌릴 바에는 차라리 여기다 돈을 더 투자해서 여기서 가져오자고. 본주님은 얘는 발전이 끝났어요. 여기서 에디 돌릴 돈으로 세핑 살 돈이 만들어져 버려. 얘를 에디 돌릴 생각으로 얘를 100억 추가해서 잠재 2, 3% 올리는 게 맞아요.
새로 사면 33퍼에 7, 5, 16 정도는 가져갈만 하겠죠.
33, 75, 16은 가져갈 만하죠. 예, 33, 75, 16은 가져갈 만한데 문제는 본주님이 지금 듀블이잖아요. 33, 75, 16이 이탈 30, 750, 10이나 이탈 30, 550, 10이나 그런 거보다 훨씬 비싸거든? 근데 효율은 그거보다 딸려요. 왜냐면은 33% 값에 75, 16이 이게 은근 잘생겼어. 이게 잘생겼으면 이게 딱, 이게 다 구라치는 거 같지? 잘생겼으면 이게 이쁜 값을 받는다니까 이게. 듀셰카 기준 이탈 30, 550, 12가 33, 75, 16보다 셉니다. 근데 가격은 200억 싸요. 33, 75, 16은 나로나 팬텀 같은 유저가 사라고 있는 옵션이지 듀셰카가 사라고 있는 옵션이 아니야. 듀블이면은 33, 75, 16보다는 훨씬 더 가성비 좋은 이탈 30, 550, 10이나 뭐 이탈 30, 740, 12 이런 거 가는 게 훨씬 낫죠. 뭐야? 가일링 750, 12에 얘는 지금 작은 일단 마지막 공격작을 남겨두고 있어요. 파풀마 이거 추업이 좋아요. 그리고 작도 금혼작급이에요. 럭도 좀 올랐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마기단을 거의 77까지도 바라보기가 힘들어요. 본주님은. 근데 나쁘지 않은데? 근데 데브가 조금 아쉽긴 하구나. 데브가 조금 아쉽긴 한데 본주님이 지금에서라도 정신 차려야 되는 게 지금 본주님이 미련 가졌잖아. 여기에 미련 가졌다가 한번 좆대 봤잖아. 그러면 이제 깨달은 게 있을 거 아니야. 여기다가도 미련을 가지면 안 돼. 다른 부위에 힘을 싣는 게 맞아. 본주님이 리턴 아케인을 본다고 하셨죠. 리턴 아케인 본다고 하셨고 카루타 보자.
이거 왜 공육작을 하고 계세요? 이거? 지금 이거 다 망해가는 카루타에 왜 공육작을 하고 계세요? 아, 06 5작 된 걸 옛날에 샀어요? 이거 지금도 늦지 않았다. 그냥 지금도 늦지 않았어. 이그드라실의 주운 어때? 이거 지금 이거 다 망한 템 여기다 지금 05작 띄우려고 리턴 쓰는 것도 아까워. 지금 진짜 에테르를 노작값이 곤두박질 치고 있는 상황이야. 이거 지금 이거는 여기다가 리턴도 아까워 지금. 이거는 조금 세. 이 정도면 75층까지 무난할 것 같아. 물론 이제 개떨이 치는 리턴 카루타가 나오면 그러면 넘어가면 좋긴 한데, 지금 보면은 카루타들이 전반적으로 꽤 나와요. 아케인에다가 힘줘도 될 것 같아 이제는.
아케인 매물이 2주째 안 나오고 있어요.
매물이 2주째 안 나오고 있다고요? 형님 2주 가지고 지금 2주 안 나왔다고 지금 그런 얘기하는 거야 지금? 리턴 아케인은 진짜 좋게 두 달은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리턴 아케인을 꼭 4셋으로만 보진 마세요. 한 부위 한 부위 250짜리 300짜리 사셔서 끼시고, 나머지 부위 버티기용 레유 주케인, 400억짜리 쌈마이 주케인 이런 걸로도 가능하지. 당장 셋 효과 때우기도 좋고 그렇다고 성능이 나쁘지도 않고. 제가 리턴 아케인 리턴 4셋 매물 구하시는 분들에게 강조하는 내용인데, 여러분들이 템 살 때 보통 200만원짜리 오션을 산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보통 그 200만원짜리 오션을 10만원에서 15만원을 흥정하고 사죠. 근데 아케인 같은 경우는 가격이 300짜리다 보니까 보통 판매자 입장에서는 일단 먼저 비싸게 올리고 봐. 당연한 거예요. 판매자 입장에선 300, 320에 올려요. 그러니까 이런 게 네 부위가 합쳐지면 시세보다 약 100에서 200 가까이 비싸져요. 막상 이렇게 시세보다 이렇게 비싸게 올라온 4셋은 일주일 막 열흘 2주 팔아보다가 안 팔리면 합 1400 이런 식으로 내립니다. 이때 내렸을 때 연락을 해서 아 이거 이 정도 값어치 하는 것 같은데 좀 이런 거 사연을 좀 말해야 돼. 그냥 대충 가가지고 틱 그냥 연락해가지고 1300 흥정해주세요 이러면은 띠꺼워서 아무도 안 해주죠. 리턴 아케인 4셋을 구해도 그 중에 한 부위는 꼭 마음에 안 들어. 결국엔 한 부위도 바꾸고 그 4셋 낀 거를 평생까지 안 낸다니까? 꼭 리턴 4셋이어야 되냐? 아니에요. 주케인 반, 리턴 반이어도 돼. 제 현재 특타기가 장갑이랑 신발 리턴인데 견장은 쌈마이 쓰레기예요. 리턴 한 부위, 주케인 두 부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쓰다가 또 리턴 매물이 떴어. 그럼 주케인 팔고 리턴 껴. 그런 식으로 하시라는 거예요. 리턴 아케인 맞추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거야. 그렇게 막 본주님은 나 막혔다, 나 80층 79층은 못 갈 운명이다, 그런 거 절대 아니야. 사형 선고가 절대 아니니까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맞추면 절대로 그 막힘은 크게 없어요. 예.